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이너 큐.
디자이너 나인입니다.
아, 나인입니다. <laughs> 했잖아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이너 큐 입니다.
디자이너 나인입니다.
이제 지난 월요일 날이랑은 전혀 다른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누구냐면 누구시죠?
저는 헤버구떼에서 근무하고 있는 디자이너 나인이라고 합니다.
네, 이름이 나인이에요. 나인.
본명입니다.
그래서 김씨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아니 왜, 아니 왜 성 갑자기 성이에요?
어, 아니 저는 강다혜예요.
아, 네.
<laughs> 그래서 김나인 씨인데, 그래서 학창시절 별명이 김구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바로 본론으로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상담 시간 빰빰!
빰빰.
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어, 동찬님의 사연인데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 회 샴푸를 하고 따로 제품 안 바르고 드라이를 하는데요.
음,
빗질을 하면 모발 끝이 기역자로 꺾인 머리카락들이 되게 많이 떨어지고 빗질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꺾인 모발들 다 잘라내도 일, 이 주 뒤면 또 이렇게 되는데 샴푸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제 생활 습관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궁금합니다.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네, 어, 제가 말씀드릴게요. 고객님 혹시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시는지 일단 묻고 싶습니다. 일단은 모발이 건조해서 자꾸 끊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샴푸를 다 하고 트리트먼트를 해주시면 좋은데 또 보니까 샴푸를 하루에 두 번 하시는 것 같아요. 샴푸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오히려 두피도 더 건조해지고 모발도 더 건조해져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녁에는 샴푸를 하시고요. 아침에는 트리트먼트나 린스를 사용하셔서 가볍게 헹구시는 거를 일단 추천을 해드립니다. 만약에 그래도 건조하고 머리가 자꾸 끊어진다 하시면은 조금 귀찮겠지만 헤어팩을 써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써보세요.
음. 그래서 일단, 일단은 머리가 끊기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영양이 부족하고 수분이 부족했을 때 그렇게 머리가 끊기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이제 머리카락 우리 엘라스틴 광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매끈하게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머리숱도 많고.
음, 근데 아니 머리 그 결이요.
아, 결.
<laughs> 네. 머리결이 매끈하게 있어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있다가 뭐 손상된 머리는 막 무슨 파-, 그 비늘처럼 막 이렇게 막 벌어져 있고 거칠어 보이는 그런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 결. 응. 네, 있어요.
어.
이제 그런 것처럼 모발의 겉 표면이 많이 열려 있으면은 수분도 빠져나가고 영양도 빠져나가고 그래서 머리가 점점 이제 건조해지고 푸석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영양과 수분 쪽으로 많이 신경을 써줘야 돼요. 너무 얇고 뭐 햇빛을 많이 받아서 손상이 많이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타고나게. 그리고 아, 제가 방금 뭐라 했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일단은 머리를 이제 퍼머나 염색을 많이 해가지고 머리가 손상이 됐기 때문에 뭐 색소도 빠지고 머리도 푸석해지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그냥 타고나기를 머리가 얇고 푸석푸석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피부도
머리카락 조심해서 <laughs> 얘기하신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피부도 거칠면은 수분크림을 바르고 영양크림 바르고 관리도 받고 이러잖아요. 우리 머리카락도 똑같아요. 너무너무 건조하면은 수분크림을 역할을 하는 뭐 트리트먼트도 바르고 뭐 팩도 바르고 뭐 아니면 뭐 린스도 하고 에센스도 하고 이런 식으로 머리를 계속 이렇게 수분감 있게 계속 챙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또 좋은 거는 일단은 물을 많이 마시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아, 물이요.
아, 네.
<laughs>
<laughs> 아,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물을 많이 마시면은 피부가 촉촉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까 저, 저 피부도 좋고, 음, 음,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로 물을 많이 마시면은 머릿결도 약간 좀 촉촉해져요. 왜냐면 수분이 부족해서 일어난 현상이니까 수분을 채워주는 거죠.
음.
정재원님은 너무 수분이 많은 것 같은데 물을 덜 먹어야 되나요? 하는데 수분이 너무 <laughs> 많다는 그 느낌은 <laughs> 어떻게 느끼시는 건지.
엄청 촉촉하신,
어. 근데 수분이 너무 많은 사람하고 머리에 기름이 많아서 머리가 너무 맨들맨들하게 지성이 지는 분하고는 다른 개념이에요. 수분이 많아서 머리가 막 너무 막 찰랑찰랑해요 이러면 진짜 건강해 보이는 정도까지만 찰랑거릴 거예요. 우리가 막 물 많이 마셨다고 해서 피부에서 갑자기 막 물이 흐르거나 막 그러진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물이 흐르진 않지만 기름은 흐르잖아요. 그거는 물이랑은 별개로 약간 이제 기름 쪽에 이제 또 신경을 써줘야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손상이랑은 다른 개념으로 타고나길 너무너무 푸석하고 잘 끊기는 머리다. 이러면은 그 수분이 많이 부족한 거니까 팩이나 아니면 수분 보충이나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첫 번째 고민은 벌써 끝이네요.
네.
그럼 첫 번째 고민 끝!
끝.
<laughs>